전체에서 연속이니까 영에서도 연속이고 그 영에서 다시 미분 가능하다. 음, 독립변수가 음수인 데에서는 이차 함수로 정의되었는데 영보다 큰 임의의 두 실수에 대해서 이게 항상 성립한다. 이것은 평균값 정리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정적분이 영이 된다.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t의 최대값을 구하자라는 얘기네요. 일단 영 이상인 부분에 대해서 엑스 원, 엑스 투는 정해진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정해진 게 아닌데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으로 양변을 나눠버리면 왼쪽은 이분의 일, 오른쪽은 이, 그리고 이 가운데는 평균 변화율이 되죠. 그러면은 임의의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이 등, 이거, 이 값과 항상 같은 임의의 실수 사이의 임의 실수죠. 이 값과 같은 미분계수가 반드시 존재하게 되니까 어, 영 이상인 x에 대해서는 항상 이분의 일 이상, 이 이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부정적분을 하게 되면 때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데 영에, 영에서의 좌극한이 영이죠. 그러니까 영에서의 우극한도 영이 돼야 되고 따라서 전부 다 영으로 가야 되니까 적분상수는 존재하면 안 되, 안 되겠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이상 이엑스 이하가 돼야 된다. 이게 먼저 첫 번째고요. 자, 그런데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 사, 사의 왼쪽에 있는 t에 대하여입니다. 사의 왼쪽에 있는 t에 대하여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마 이일 거예요. 문제 잘못 쓴 것 같아요. 영과 이 사이에 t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영과 이, 사가 아니라 이일 거예요. 영과 이 사이에 있는 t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이렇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이엑스를 적분한 거죠. 이엑스를 적분한 거죠. 그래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영과 t 사이에서는 영과 t 사이 x에 대해서는 에프엑스가 이엑스다 이렇게 이제 주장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가 정의가 됐습니다. 일단 영에서. 그러면은 영의 우극한이 이란 얘기죠. 아, 영에서의 우미분계수가 이란 얘기죠. 지금 영에서의 우미분계수가 이란 얘기니까 영에서의 좌미분계수도 이가 돼야 됩니다. 어, 그럼 얘를 미분한 것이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니까 얘의 영에서의 좌미분계수는 이에이고 우미분계수 이니까 완성됐죠. 에프엑스를 대략적으로 완성했습니다. 이제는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 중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a가 일인 거 알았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갈라질 텐데요. 일단 이 값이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니까 얘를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 그러면 얘는 삼분의 사까지 먼저 찾았다고 합시다. 찾았습니다. 자, 이제 찾았어요. 값은 찾았어요. 값은. 값은 이렇게 찾았는데, 값은 찾았는데, 이게 만약에 에프엑스가 그냥 이엑스로 쭉 갔다면 이 값이 사가 돼야 되는데 사보다 작죠. 이 얘기는 아까 영과 t 사이, 그래서 책에서 아까 전에 영과 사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이겠죠. 이보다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에서 t까지는 이엑스인데 t에서 이까지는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다. 모른다 이렇게 합시다. 자, 영에서 이까지 정적분이 삼분의 사고, 그럼 영에서 t까지는 이엑스로서 t제곱이고요. 얘는 지금 모릅니다. 얘는 모르, 모르죠. 그러면은 이 값은 삼분의 사 빼기 t제곱이 될 거예요. 자, 삼분의 사 빼기 t제곱 미리 됐는데 그거를 만족시키는 t의 최대값. 그럼 t의 최대값을 k라고 합시다. 어, t의 최대값을 k라고 하면 이게 컸다는 얘기죠. 이걸 키웠다면은 이 값은 작아져야 됩니다. 최대한 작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 함수는 x축으로부터 최대한 낮은 위치에 존재해야 정적분값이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최대한 낮은 위치. 그때 뭐 찾는 방, 힌트로 어, 요것과 요걸 이용하게 되는데, 이거와 이거 사이에 있지만 미분계수가 이분의 일보다 아래쪽에 있는 상황이 생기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가 찾은 게 뭐 어디까지 찾았냐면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이런 이차함수였고, 그 다음에 k까지는 이엑스라는 걸 찾았습니다. 그러면 k에서 일까지 어떤 함수가 될까? 일단 여기는 지나야 되는데, 그런데 이거를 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칩시다. 만약 이렇게 됐다가는 미분계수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순간이 생기죠. 그러니까 k에서, k에서 이까지, k에서 이까지 적분을 할 때 함수 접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은 상황이 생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갔다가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아, 이거 밑으로 함수가 내려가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뭐 얘도 될 수 있고 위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적분을 최소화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직선이 되게 하는 겁니다. 즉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연속이니까 k, 이케이를 지나는 이 직선의 적분값이 삼분의 사 마이너스 케이제곱이 되는 이 등식을 만족시킨 k를 찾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결국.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산하고요. 뭐 계산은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것과 이것의 등식을 만족시키는 그러한 k가는 이 차 방식을 풀면 되고, 정수계수 방정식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 k가 영과 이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 범위에 맞는 것만 선택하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다시 얘기할게요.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이런 범위 있으면 그냥 이분의 일 x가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다간 연속이 안 돼요. 갑자기 툭 떨어지니까.
그, 그래서 이 점을 지나되 밑도 끝도 없이 내릴 수가 없다. 왜? 내렸다가는 미분계수가 항상 이분의 일 이상이라는 조건을 만족 못 시킬 수 있으니까. 그러므로 함수는 이 직선 아래쪽을 내려갈 수가 없게 됩니다. 내려갈 수가 없게 돼요. 왜 내려갈 수 없는지에 대해서만 이해하면 이 문제는 그냥 단순한 이 차 방정식 문제로 이렇게 끝나게 돼요.